자, 도형에서는 마지막 주제인데 계산하는 게 조금 필요한 단원이거든. 자, 우리가 이제 뭐 할 거냐면, 자, 입체 도형을 세 종류로 나눌 거야. 하나는 기둥, 하나는 뿔, 하나는 구. 그래서 이 세 종류에 대해 뿔대는 지금 빠지긴 했어. 알겠지? 뿔대는 빠지긴 했는데 뿔대는 뿔에서 생각하면 되기 때문에 일단 뿔에 대한 거를 좀 잘 알면 돼. 그래서 먼저 기둥부터 자, 우리가 조사를 할 건데, 자, 기둥은 각 기둥이랑 원기둥, 자, 이 두 가지로 기둥도 우리가 어, 좀 구분을 할게. 각 기둥은 어, 밑면이 다각형인 기둥이고 원기둥은 밑면이 원인 기둥이야. 알겠지? 그래서 자, 두 친구에 대한 우리가 이제 첫 번째 주제는 뭐냐면, 첫 번째는 겉넓이야. 겉넓이. 자, 우리가 기둥을 만날 거고 그 기둥의 겉넓이를 구하여라 라고 할 거야. 예를 하나 들어볼게. 자, 삼각 기둥이 있어. 자, 삼각 기둥이 있으면 이 삼각 기둥의 겉넓이를 구하여라 라고 해. 겉넓이. 자, 이 삼각 기둥의 겉넓이는 어떻게 구할까 라고 하면, 자, 일단 생각하기 먼저 해볼게. 자, 겉넓이를 구하려면 얘는 면의 넓이들을 다 합하면 되겠지, 그치? 면을 다 합하면 되는데, 그러면 요 녀석이랑 요 녀석이랑 두 개인데 얘랑 얘랑 넓이가 어때? 같이, 같잖아. 같으니까 하나 구해서 곱하기 뭐 하면 돼? 이 하면 되겠다, 그치? 이거를 우리가 밑넓이를 구하는 과정이라고 하면 돼. 알겠지? 그래서 자, 밑넓이를 구하는 과정은 자, 요거 곱하기 이 하면 되는 거야. 삼각형의 넓이는 내가 구할 수 있어야겠지? 그치? 자, 밑넓이 구하고 그 다음에 자, 이 옆에 있는 거 이제 이, 이 옆에 둘러싸인 면을 우리가 옆면이라고 하잖아. 그치? 이 옆면의 넓이를 자, 우리가 옆넓이라고 하자. 자, 옆넓이는 어떻게 구할 거냐라고 하면은 옆에 지금 면이 몇 개 있어? 세 개 있지. 옆에 면이 세 개 있잖아. 이 면을 각각 구해서 세 개를 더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할 거냐면 얘를 전개도로 그렸을 때 옆면을 펼치면 뭐가 만들어져?
전개 직사.
직사각형이 만들어지지. 그치? 그러니까 얘는 가로와 세로를 찾으면 돼. 근데 가로는 뭐가 나오냐면 밑면의 둘레가 뭐가 돼? 가로가 돼. 세로는 뭐가 돼? 높이가 세로가 돼. 그래서 자, 옆넓이는 어떻게 구한다? 밑면의 둘레에다가 뭐를 곱한다?
높이를 곱해서 옆넓이를 구할 거야. 밑넓이는 그냥 뭐 삼각형이면 삼각형의 넓이, 사각형이면 사각형의 넓이, 원이면 원의 넓이를 구하는 거야. 이해되겠지? 요게 자, 기둥의 겉넓이를 구하는 과정이다. 자, 얘가 원으로 바뀌어도 똑같으니까 넘어간다. 원도 옆면은 펼치면 직사각형이니까 밑면 그 원의 둘레 곱하기 높이 하면 옆넓이가 나오는 거야. 이해되겠어? 이해된 거지? 원, 뭐, 뭐 얘가 원으로 바뀌어도 밑넓이 원 구하고 원의 넓이, 원의 넓이 뭐야?
공중급유 공중급유
그치? 파이 r 제곱 원의 넓이 두 개니까 곱하기 이 하고 원의 둘레 얼마야?
지름 높아
어, 이 파이 r 곱하기 높이 하면 옆넓이가 나오겠지? 기둥, 이제 원 기둥으로 나와도 그렇게 계산 똑같이 하면 돼. 이해되겠어? 자, 다음. 자, 두 번째는 뭐냐면 자, 부피야. 자, 기둥의 부피는 어떻게 구하냐면 기둥의 부피는 자, 기둥의 부피는 알지 너희들? 기둥의 부피 어떻게 구해? 밑넓이 리을 리을 밑넓이 곱하기 뭐가 된다? 그래, 높이야.
저기
밑넓이 곱하기 높이. 알겠지? 밑넓이 곱하기 높이. 이 기둥의 높이라고 해. 알겠지? 그래서 자, 밑넓이 곱하기 높이. 밑넓이 계산을 해야지. 원이면 원, 삼각형이면 삼, 삼각형, 사각형이면 사각형. 밑넓이를 구한 다음에 곱하기 뭐 한다? 높이를 하면 뭐가 된다? 기둥의 부피가 된다. 자, 여기까지 이해됐어? 자, 그럼 넘어갑니다. 자, 두 번째는 각뿔하고 자, 원뿔이야. 삼각뿔, 사각뿔, 요런 뿔. 그리고 밑면이 원인 원뿔. 자, 삼각뿔 하나 예를 들어보면은 자, 이렇게 삼각뿔이 있어. 자, 원뿔도 하나 드릴까? 자, 얘는 점선으로 그려야지. 자, 이런 원뿔이 있어. 자, 그때 첫 번째 겉넓이를 한번 구해보자. 겉넓이. 자, 그럼 겉넓이는 어떻게 구하냐라고 하면 겉넓이. 자, 얘도 풀이 방법은 똑같아. 밑넓이하고 뭐를 더한다? 옆넓이를 더한다. 자, 얘는 밑넓이가 몇 개 있어? 한 개밖에 없지. 만약에 옆넓이랑 같다면은 그걸 이용하면 되는데 뭐 다르다면은 밑넓이 따로 구해야지, 그치? 밑넓이 따로 구하고 옆넓이는 어떻게 구할까? 옆넓이는 옆넓이는 얘는 뭐 전개도를 그려도 직사각형이 만들어지진 않잖아. 그치? 그래서 자, 요, 요 녀석 만약에 높이가 다 같다면은 뭐 밑, 밑변의 길이를 더해서 높이 곱하고 나누기 이 해도 되겠지. 근데 높이가 다를 수도 있으니까 그냥 옆에 있는 면 세 개를 다 일일이 뭐 하는 거야?
어,
계산을 해서 더해주면 되겠지. 이해되겠어? 일단 뭐 밑, 밑넓이랑 옆넓이 따로따로 다 계산을 다 해서 어, 더해주면 된다. 근데 만약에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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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이가 같아. 그리고 높이도 만약에 길이가 같다면 그때는 뭐 똑같은 면이 세 개 있으니까 곱하기 삼 하면 되겠지? 이해되겠지? 어, 그런 식으로 조금 어, 문제 풀 때 잘 써주면 돼. 다음에 어, 뿔의 부피야. 뿔의 부피는 어떻게 구할까? 뿔의 부피. 뿔의 부피는 자, 기둥의 부피에서 출발을 해. 자, 요 녀석의 기둥의 부피 있잖아, 기둥. 이렇게 그려야 되냐? 좀 이상하네. 자, 이 기둥의 부피를 기준으로 얘가 뭘 하면 되냐면 뿔은 삼분의 일을 곱하면 뿔의 부피가 나와. 그러니까 뿔의 부피는 기둥의 부피에 삼분의 일을 곱하면 나온다. 자, 요거는 이제 우리가 그 뭐 지금은 증명은 못해. 지금은 증명 못하고 그냥 이제 어, 어 요거 세 컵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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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얘가 채워진다라는 어떤 그런 사실들을 통해서 어, 얻어낸 결과라고 보면 돼. 알겠지? 이거에 대한 얘기는 어, 우리가 그냥 이제 실험을 해보니까 요거 요거 가지고 요, 요거 만들 수 있잖아. 요거 가지고 이렇게 세 컵 이렇게 보면 얘가 딱 채워지는 거야, 물이. 알겠지? 이해되겠어? 그래서 뿔의 부피는 기둥의 부피 곱하기 뭐 한다? 삼분의 일이다. 알겠지? 이분의 일이 아니야. 삼분의 일을 해야 돼. 자, 기둥 얘도 마찬가지야. 자, 원 기둥이 아니라 원 뿔이지. 원 뿔의 겉넓이는 어떻게 구해? 원뿔의 겉넓이. 원뿔의 겉넓이는 어떻게 구한다? 얘도 마찬가지지. 밑넓이랑 뭐를 더해?
정답.
옆넓이를 더해. 근데 이거 우리 전개도 그려봤거든? 이 전개도 그려보면 옆넓이가 뭐가 만들어져? 부채꼴이 만들어지잖아. 그래서 밑넓이는 원의 넓이, 자, 구해주면 되고, 옆넓이는 부채꼴의 넓이를 계산을 하는 거야. 알겠지? 부채꼴의 넓이. 그러려면 뭘 알아야 돼? 반지름 알아야 되고 뭘 알아야 돼? 각을 알아야지. 아니면 반지름이랑 호의 길이를 알아야겠지. 다 넓이를 구하는데 필요한 공식들이야. 알겠지? 그래서 자, 우리가 앞에서 공부했던 부채꼴의 넓이를 옆넓이를 구해줄 때 어, 써줘야 된다. 이해됐어? 자, 겉넓이는 밑넓이와 옆넓이의 합으로 구하고, 자, 원뿔의 밑넓이는 원이고 옆넓이는 부채꼴이다. 알겠지? 이해됐지? 자, 마찬가지야. 부피는 어떻게 구해? 부피는. 부피는 기둥 생각하라 그랬어. 뿔은 부피는 기둥에다가 뭐 한다? 기둥에다 뭐 한다? 그렇지. 삼분의 일을 곱하면 뿔의 부피가 된다. 이것도 실험으로 우리가 관찰이 가능하다. 알겠지? 뿔 세 컵 그러면 기둥 만들어진다. 알겠지? 이해됐어? 이해됐어? 그래서 자, 다음처럼 자, 부피에 대한 공식을 얻을 수 있다. 자, 그럼 이제 한 개 더 정리를 할 건데 뒤로 넘어갈게. 자, 뒤로 넘어가서 자, 구가 있지, 구. 조금 옆으로 돌릴까? 자, 이번에는 자, 구라는 게 있어. 구. 자, 구의 겉넓이. 구의 겉넓이. 자, 구를 하나 그려줄게. 자, 어떤 구가 있어. 자, 이 구가 있을 때 구의 겉넓이면은 요렇게 겉넓이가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 겉에 이제 넓이, 또 넓이, 그치? 이 구의 겉넓이는 어떻게 구하냐면, 자, 이 구의 중심을 지나는 이 원 있지, 원. 이 노란색 원. 이 노란색 원의 넓이를 구하려면 구의 반지름 R이라고 하면, 자, 이 원의 넓이는 얼마가 돼?
이 파이 알
이 파이 r.
아니 아니 파이 알
그렇지? 파이 r 제곱이 저 구 안에 있는 원의 중심을 지나는 원의 넓이잖아. 그치? 그러면 요 친구의 넓이에다가 사를 곱하면 요게 구의 겉넓이가 되거든. 어, 이것도 우리가 어, 지금 증명을 할 수는 없어. 증명을 할 수는 없고, 그냥 실제로 너희들이 요 친구 가지고 이 종이 가지고 이렇게 막 붙였더니 얘가 딱 채워지는 거야. 이 네 개로. 요, 요 친구 네 개로 얘가 딱 채워지더라야. 붙여보니까. 되겠어? 어, 요 녀석 네 개로 채워지더라. 알겠지? 확인을 해서 실제로 얘는 아, 요거 네 배로 구의 겉넓이가 만들어지는구나. 그래서 구의 겉넓이는 자, 원의 넓이에다가 뭘 곱한다? 어, 사를 곱한다. 알겠지? 구의 겉넓이는 원의 넓이에다가 뭐를 곱한다?
원의 넓이에다가 사를 곱한다.
그, 그 원이 제일 큰 원이에요.
알겠어? 뭐라고?
그 구 안에서 제일 큰 원이에요.
그렇지, 그렇지. 지름을 지나는 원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 알겠지? 자, 이 지름을 지나는 원. 뭐 어쨌든 이렇게 자르면 이렇게 자르면 이 구의 중심을 지나는 원들은 다 똑같이 생겼으니까. 이해되겠지? 그 원에 자, 네 배를 하면 요게 구를 감쌀 수 있는 넓이가 어, 만들어진다. 자, 다음 구의 부피야. 자, 구의 부피는 어떻게 됩니까? 라고 하면 이렇게 구가 있어. 자, 구의 부피는 어, 반지름을 R이라고 할게. 이게 제일 중요해. 반지름. 자, 구의 부피는 삼분의 사 파이 R 세제곱이야. 그래서 파이 R 세제곱. 세제곱. 그 다음에 앞에 상수 얼마? 삼분의 사 파이 R 세제곱이 어, 구의 부피 공식이다. 이것도 우리가 지금은 왜 그런지 증명은 못해. 그냥 이제 어, 구의 부피를 구하는 공식은 <clears throat> 다음처럼 어, 유도가 된다. 뭐 이런 거 나중에 막 설명하려면 막 적분도 알고 막 해야 돼. 그래서 지금 우리가 얘를 설명할 수 있는 방법은 따로 없고. 알겠지? 됐어? 자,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 어, 각기둥과 원기둥의 겉넓이는 이게 제일 쉬워. 윗넓이, 옆넓이, 윗넓이 곱하기 높이. 기둥이 제일 쉬운 거야. 그런데 뿔은 이렇게 구한다. 얘는 이제 옆넓이 구하는 게 조금 귀찮아. 뿔은 옆넓이 구하는 게. 근데 부피는 기둥 구하면 삼분의 일 곱하면 되니까 뿔의 부피도 구하는 게 어렵진 않아. 알겠지? 다음. 자, 구의 겉넓이랑 구의 부피는 부담스럽지만 외워야 돼. 구의 겉넓이는 원 네 개로 감쌀 수 있다. 알겠지? 자, 그 다음 구의 부피는 파이 알 세제곱에다가 얼마를 곱한다?
삼분의
삼분의 사를 곱하면 구의 부피가 어, 만들어진다. 이해됐어? 자, 요게 어, 우리가 공부할 이제 입체 도형에서 기본적으로 알아야 되는 어, 공식들이야. 알겠지? 그 다음에 옆에 여백이 조금 있잖아. 옆에 여백. 그 옆에 여백에다가 선생님이 하나를 그려줄 테니까 자, 거기다 같이 한번 정리를 조금 하자. 자, 여기, 여기다가 좀 그릴까? 자, 여기다가 자, 구를 하나 그릴게. 구.
자, 구를 하나 그릴게. 구를 하나 그리고 이 구를 정확하게 딱 이 구에 맞춰서 이 구가 딱 들어갈 수 있는 원 기둥을, 그러니까 딱 이게 뭐라고 해야 되지? 이, 이 구가 딱 쏙 들어갈 수 있는, 움직이지 않고 딱 쏙 들어갈 수 있는 원 기둥을 이렇게 만들어. 딱 이 구에 구가 들어갈 수 있는 원 기둥이 있겠지? 움직이지 않는 거, 알겠지? 딱 그냥 이 구만 딱 들어갈 수 있는, 그러니까 접하는 거야, 알겠지? 이 원기둥에 이 구가 안에 접하는 거야. 이해되겠어? 그 다음에 자, 여기 뿔을 이렇게 만들어줄게. 구를 먼저 그렸다, 선생님. 구를 그리고 이 구에 딱 맞는 기둥 만들고 그리고 뿔을 만들었어. 그때 자, 여기에 뿔이 있고 그 다음에 자, 여기 구가 있고, 하얀색이었냐? 구는 하얀색이었네. 자, 구, 구가 있고 그 다음에 기둥이 있어. 자, 이 친구의 부피의 비가 몇 대 몇 대 몇이 되냐면 부피의 비가 일 대 이 대 삼이 돼. 자, 이거는 공식 가지고 얘기할 수 있으니까 왜 일 대 이 대 삼이 되는지 자, 한번 해볼게. 자, 얘가 지금 반지름이 얼마야? 알이라고 두자. 반지름을 알이라고 두자. 자, 그럼 구부터 구할게. 구는 그럼 뭐가 되는 거야? 공식이었지. 구는 삼분의 사 파이 알의 뭐였지? 세제곱이었어. 자, 기둥은 자, 밑넓이가 파이 알 제곱이지? 그 다음 높이가 얼마야? 높이가 이거 보여? 이거 알, 알 더해서 높이가 얼마가 돼?
이야.
이 알이 되지. 그러면 밑넓이가 파이 알 제곱이고 얘랑 곱하면 얼마가 되는 거야? 이 파이 알의 세제곱이 되겠지. 뿔은 그럼 여기다 뭐 하면 돼? 삼분의 일 곱하면 되니까 삼분의 이 파이 알 뭐가 되는 거야? 세제곱이 되겠지. 여기까지 이해됐어? 그럼 파이 알 세제곱 다 똑같으니까 나누고 양변 삼 곱하면 이 대 사 대 육, 양, 다 이로 나누면 일 대 이 대 삼, 이렇게 비율 관계를 얘기할 수가 있다. 이해되겠어? 그래서 아, 이거 좀 특이하지? 이러한 어떤 어, 특별한 관계의 비율을 우리가 얘기할 수 있다. 일 대 이 대 삼. 구를 먼저 그렸다. 딱 맞추는 기둥 만들고 그 안에 뿔 만들어서 일 대 이 대 삼의 부피 비를 자, 우리가 어, 얘기할 수 있다.
이해됐어? 다 정리했어?